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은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에뛰드에서 운영하는 뷰티 크리에이터 육성 프로그램인 뷰티즌에서 멘토를 맡고 있어요. 굉장히 하는 게 많죠? 그 뷰티즌에서 월모임 우수자인 은혜님과 함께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와, 은혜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와 일상 콘텐츠를 주로 만들고 있는 은혜라고 합니다.
뷰튜버 꿈나무예요.
네. <laughs>
<laughs> 오늘 은혜님이랑 어떤 콘텐츠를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정말 크게 다른 점이 있어요. 저는 확신의 무쌍이고요. 은혜님은 확신의 유쌍이에요. 그래서 같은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하면 어떤 느낌이 날까, 어떻게 방법이 다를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동안 제가 요청은 많았으나 리뷰하지 못했던 요 ETUDE의 샌드힐 팔레트를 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은혜님 만나기 전에 제가 피부 톤이랑 퍼스널 컬러를 여쭤봤거든요. 말씀해주세요.
저는 26호의 봄 브라이트 톤입니다.
저랑 톤이 같아요. 심지어 어두운 피부톤까지 비슷해서 메이크업 룩이 되게 기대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샌드힐 팔레트로 은혜님이랑 저랑 무쌍, 유쌍 메이크업 한번 같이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laughs> 오늘 보여드릴 ETUDE 플레이 컬러 아이즈 샌드힐 팔레트고요. 이 플레이 컬러 아이즈 99 팔레트는 단풍 버건디 톤의 메이플로드랑 노을진 뮬리반 느낌의 뮬리 로맨스 팔레트를 보여드렸었는데요. 이 가장 데일리로 좋은 모래 반짝반짝한 느낌의 브라운 팔레트 샌드힐을 못 보여드렸더라고요. 샌드힐 팔레트는 그냥 볼 때보다 발색했을 때 좀 더 옅은 코랄 톤이 감돌아요. 너무 노랗지 않은 부드러운 코랄 브라운에 모래가 햇빛에 반짝반짝한 느낌을 표현한 듯한 글리터가 여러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브라운 팔레트 하면 가warm 팔레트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요거는 살짝 코랄빛이 돌아서 그런지 봄warm 분들부터 가warm까지 다 두루두루 쓰기 좋아 보였어요.
에뛰드에는 이런 브라운 톤 팔레트가 여러 가지 있는데 다른 브라운 팔레트랑 살짝 비교를 보여드릴게요. 전에 나온 베이크하우스랑 색상 분위기가 비슷한데요. 베이크하우스는 컬러 간의 명도 차이가 크지 않아서 조금 더 부드러운 무드가 느껴지지만 아이라이너를 풀어줄 포인트 컬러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샌드힐은 베이스부터 포인트 컬러까지 명도 차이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메이크업을 한 가지 팔레트로 끝낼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컬러감의 팔레트보다 좀 더 딥한 컬러감을 평소에 사용하신다면 메이플로드나 레더샵 팔레트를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샌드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요 한 팔레트로 유쌍이신 은혜님과 무쌍인 제가 메이크업하면 어떤 느낌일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지금 같은 본부여가지고 너무 기대되거든요. 한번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Go go! <laughs> 그러면 누구 먼저 할까요? 메이크업? 조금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찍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그렇게. 다시 go go! <laughs> 지금 베이스랑 눈썹이랑 쉐딩까지는 다 마친 상태여서 바로 아이 메이크업부터 할 건데요. 지금 앞에 관중이 은혜님까지 세 분이나 계셔가지고 약간 긴장되거든요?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팔레트를 미리 써봤거든요. 여기 있는 이 베이스가 봤을 때보다 눈두덩이 위에 얹으면 살짝 코랄빛이 돌아서 되게 차분한데 살짝 화사해지는 뭔가 그런 은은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베이스로 얹어줄게요. 이런 느낌? 은혜님은 베이스 컬러로 뭐 쓰세요?
저도 그걸 사용하려고 생각하고 왔어요. <laughs>
이게 팔레트는 어떻게 조합하는지가 또 묘미잖아요. 은혜님의 조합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저는 삼각존에도 살짝 이렇게 얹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팔레트 제가 좀 좋아하는 색이 많아가지고 좀 고민인데 여기 있는 이 컬러가 진짜 약간 모래 안에 반짝반짝한 그런 빛나는 그런 사금 같은 거 <laughs> 들어있는 느낌이거든요. 요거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살짝 눈두덩이 중앙까지 올라오게 발라줄게요. 저는 삼각존 채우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브러쉬 날 쪽에 같은 컬러 묻혀가지고 눈동자 앞 좀 중앙 정도까지만 당겨서 삼각존을 발라줄게요. 요거는 약간 골드 브라운 느낌이 나는 쉬머 컬러인데 요거를 살짝 눈꼬리 쪽에 손으로 얹을게요. 이게 손으로 얹었을 때 밀착력이나 발색이 좀 잘 올라오더라고요. 눈꼬리 쪽에 사선으로 발라줄게요. 손으로 바를 때 사실 무쌍이라서 좀 이 팔레트가 넓어서 좀 편하거든요. 그리고 요게 팔레트가 되게 블렌딩이 잘 돼요. 그래서 손으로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잘 펴발라집니다. 보통 애교살을 여기 제일 밝은 컬러로 아마 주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아래에 있는 약간 쉬머한 오렌지 코랄빛이 있거든요. 요걸로 애교살 발라서 좀 가을 느낌을 내줄게요. 요게 이렇게 바르면은 되게 은은한 피치톤으로 발리거든요. 그리고 아까 이 하이라이트 컬러는 묻혀서 눈 앞머리 이렇게 밝혀주는 용도로 쓸게요. 뭔가 내 화장을 다들 구경하고 있어. 공개 방송하는 기분이야. 그리고 요 가운데 금펄이 진짜 되게 화려할 것 같은데 막상 얹으면은 진짜 은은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묻혀가지고 가운데에 이렇게 얹어가지고 잘 양옆으로 펴발라줍니다. 진짜 약간 그 햇빛에 반짝이는 모래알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요. 아이라이너는 ETUDE 드로잉 아이즈 슬림 펜슬 라이너 2호 다크 브라운으로 그려줄게요. 보통 무쌍분들 제가 아이라인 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앞에는 그려봤자 싹 다 먹어가지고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꼬리에 좀 집중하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아이라인 두꺼운 것보다는 음영 메이크업을 좀 많이 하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꼬리 쪽에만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일자 라인으로 뺐어요. 그리고 아까 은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에 라인 블렌딩할 컬러가 있어서 무쌍한테는 진짜 너무 유용한 팔레트예요. 제일 어두운 컬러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인 블렌딩 해줄게요. 라인 그린 바로 윗부분에 이렇게 바르면서 살짝 블렌딩하면서 음영을 하나 더 쌓아준다는 느낌으로 눈 앞머리까지 음영 발라줄게요. 음영 넣으면서 꼬리도 살짝살짝 빼줄게요. 요거 방금 바른 어두운 거에 아까 그 모래알 반짝반짝한 브라운 있죠? 그거 섞어가지고 삼각존 발라줄게요. 이쪽에 이렇게 속눈썹 아래쪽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저는 뷰러하고 마스카라 하면 끝나요. ETUDE 마스카라 하면 진짜 유명한 마스카라 있잖아요. ETUDE 컬픽스 마스카라 사용할게요. 예전에 제가 이 마스카라 바르고 지금은 남편, 구남친이랑 같이 저거 뭐지? 영화 볼 때 울었었는데 진짜 컬링이 하나도 안 떨어지고 하나도 안 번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예전에 진짜 많이 썼던 마스카라예요. 비포 애프터 보이시죠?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진짜 컬링이랑 엄청 롱 래쉬까지 엄청 잘 되지 않아요? 은혜님은 아이라인만 그리기, 마스카라만 하기 어떤 거 선택하실래요?
저는 아이라인을 그리고 싶어요.
진짜요? 나랑 반대야. 저는 아이라인은 포기해도 마스카라는 포기 못하거든요.
제가 좀 눈이 확 달라질 수 있는 아이라인 방법을 <laughs> 가지고 있어서.
오. 이따 보여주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럼요.
이렇게 예고를. <laughs>
<laughs> 안 달라져요, 되게.
이렇게 양쪽 마스카라까지 다 해줬습니다. 살짝 음영이 조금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서 음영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아까 요 모래 반짝반짝 컬러 이 친구를 살짝만 더 얹어서 요 색감을 조금 더 살릴게요. 이렇게 얹어줘도 전혀 뭉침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마음에 드네. 해주면 전 끝! 다 했어요. 짠! 저는 먼저 아이 메이크업을 끝냈습니다. 아까랑 좀 다른 사람 됐죠?
네, 조금, 네. <laughs> 나 어떡하면 좋아.
짠! 요렇게 저의 무쌍 샌드힐로 마무리한 메이크업 끝냈고요. 이제 유쌍! 은혜님이 아이라이너로 확 달라지는 팁 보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기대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 전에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은혜님 파우치 보여주시죠?
아, 이거.
<laughs>
저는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아니, 왜냐면 너무 많아서 제가 가진 파우치에는 다 들어가지 않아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이 브러쉬를 이렇게 들고 오셨어요. 브러쉬 파우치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브러쉬 <laughs> 파우치 드리기로 했어요. 너무 힙하지 않아요? 진짜 힙한 파우치. <laughs>
파우치 또 있어요, 저.
그러면 은혜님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유쌍 대표 시작하겠습니다.
귀여워!
<laughs> 우선 저도 샌드백 컬러로 베이스를 줄게요. 이게 약간 코랄 느낌이 나서 저도 화사 그냥 할게요.
아직 저희 은혜님이 꿈나무셔가지고요. 지금 긴장한 상태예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오늘 거울을 준비해 오셨는데 거울도 진짜 힙하지 않아요? 이렇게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바르고 있어요.
저는 민스코님과 반대로 삼각존에 좀 어둡게 칠하면 더 답답해지는 눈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 계시죠?
네. 근데 이런 밝은 톤까지는 채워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삼각존보다는 아래쪽에 음영 주시는 거예요?
네, 애교살을 좀 길게 그려주는 편이에요.
아, 이해했어. 저랑 진짜 방법 다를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베이스를 발라줬고 쌍꺼풀 라인에 포인트 컬러를 발라줄게요. 얘랑 이 컬러를 섞어서 같이 발라줄게요.
오, 저랑 다른 조합이 나왔습니다.
이거 먼저 바르시고 이걸 바르셔서 거의 좀 비스무리?
네. 올라오는 느낌은 비슷할 것 같은데 섞어서 바르시는군요.
네, 맞습니다. 저는 좀 한 번에 확확 해버리는 게 좋아서 단계가 너무 많으면 편집하기 <laughs> 좀 귀찮아서.
아. <laughs> 현실적이야. 그건 그래요.
네.
이거 섞는 거 너무 예쁘다. 제가 이런 copper brown 컬러감 진짜 좋아하거든요. 거기에 살짝 쉬머한 거. 요런 게 진짜 블렌딩도 잘 되고 음영도 되게 은은하게 잘 퍼지고.
이 컬러만 사용하면 제 눈에 약간 밝은 느낌이어서 네네.
그래서 섞는 거구나.
좀 어두운 게 차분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섞습니다.
보통 이렇게 쌍꺼풀 있으신 분들은 쌍꺼풀 라인 쪽에 맞춰가지고 중간 음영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쌍꺼풀 약간 살짝 올라오게 정도만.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무쌍은 가이드라인이 없는데 유쌍은 저런 가이드라인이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네.
<laughs> 그 다음 저도 이 컬러로 애교살을 칠해줄 거예요.
이 컬러로 바르는 게 확실히 뭔가 분위기 있지 않아요?
네, 저는 너무 밝은 컬러로 하는 것보다 좀 제 톤이랑 비슷하면서 쉬머한 컬러를 바르는 걸 좋아해요.
아, 진짜 뒤에까지 바르시는구나.
네, 완전 뒤에까지. 눈이 좀 긴 듯한 눈을 좋아하는데 제 눈이 그렇지 못하잖아요.
네. 아. 아니, 되게 기신데요? 무슨 소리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좀 많이 연구를 <laughs> 해본 결과 애교살이 보통은 이 가운데까지 있잖아요.
네.
이거를 여기 뒤까지 연장을 시켜주면 눈이 자연스럽게 길어진답니다.
어허.
그래서 이 부분은 꼭 필수로 해주는 편이에요. 제가 가진 애교살보다 이렇게 쭉쭉쭉쭉 길게 버닝 샌드 컬러로 제가 애교살을 연장해서 그려줄 거예요.
옆까지. 네.
저는 애교살을 좀 티나게 그려주는 걸 좋아하는데 쉐딩 컬러처럼 좀 너무 자연스러운 컬러로 티나게 해주려고 하면 너무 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살짝은 제 피부톤보다 붉거나 옐로우 톤이 도는 컬러로 해주면 연하지만 애교살을 굉장히 좀 티나게 그려줄 수가 있어요.
와, 저랑 진짜 달라요. 와, 너무 신기하다. 뒤에서부터 애교살을 음영을 들어가시는구나.
저는 중앙 부분에 애교살 그리면 좀 이상하더라고요.
오, 아, 오히려 저는 애교살이 진짜 실종 상태인데 <laughs> 은혜님은 살짝 애교살이 좀 도톰하게 있으셔서 뒤쪽으로 약간 강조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애교살이 뿅!
뿅. 은혜님 근데 색조 너무 잘 받는 눈을 가지고 계시네요.
네.
제 눈도 그런데 갑자기 출연. 눈 색조를 바르면 바르는 대로 딱딱 보이는 눈들 있거든요. 은혜님 눈이 좀 그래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눈이에요.
솔티 비치 컬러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눈 뒤에 음영을 줄게요.
왜 비포 애프터가 크다고 하신지 알겠어요. 옆으로 많이 터주시는구나.
네.
네.
<laughs>
열심히 눈꼬리에 음영을 넣어주고 계십니다. 저는 이 컬러는 안 썼잖아요. 여기 있는 이 컬러가 살짝 좀 붉은 느낌을 많이 가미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제가 한 메이크업이랑 좀 색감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 다음 금빛 모래알 컬러로
이게 꼭 마지막에 쓰고 싶어진다니까? 그쵸?
꼭 중앙에 바르고 싶어지는 <laughs> 맞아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쇼쇼쇼 해줍니다.
예쁘다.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구나. 실시간으로 컬러 올라오는 게 샥샥 보여요.
그리고 제가 펄 글리터를 굉장히 좋아해서 따로 굉장히 큰 글리터를 사용할 건데요.
이 부분도 저랑 굉장히 달라요. 저는 큰 글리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 발굴템인데 검색해도 정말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 진짜요?
이게 ETUDE 미러홀릭 너를 바라보는 눈빛.
이게 봤을 때 컬러랑 눈에 발랐을 때 컬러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눈에서 뭔가 골드, 피치? 그런 느낌으로 딱, 너무 예쁘다.
이쁘다고 하시니까 원래 계획이 없었지만 네, 이렇게 <laughs> 한번 얹어줄게요.
눈 위에도 얹어주시나요?
풀이 마를 때까지 눈을 뜨면 안 돼요. 쌍꺼풀 라인에 끼거든요.
아, 이게 또 유쌍과 무쌍의 차이점이네요. <laughs> 저희는 낄 게 없어요.
네. 펄이 마를 때까지 이러고 기다려야 해요. <laughs> 이제 다 마른 것 같으니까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그다음 아이라인은 ETUDE 브러쉬 라이너로 그려줄게요.
착실한 손짓. 오늘 처음 해보신대요, 이거.
네, <laughs> 제 카메라는 이렇게 해도 잘 잡지 못해서 처음 써봐요. 이렇게 점막 라인에만 이렇게 해줘요.
네, 오히려 쌍꺼풀 있는 분들은 아이라인을 잘못 그리면은 눈이 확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네, 쌍꺼풀이 엄청 두껍지 않은 이상 뭔가 네, 맞아요.
거의 점막 쪽에만 그리시죠.
제가 이 아이라인 영상을 따로 찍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 버튼 걸어드릴게요.
아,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꼬막눈이신 분들이 제 아이라인 방법 쓰시고 되게 좋았다고 많이들 댓글 달아주셨어요.
하지만 은혜님은 꼬막눈이 아니신걸요?
아, 아니. 경미한 꼬막눈.
경미한 꼬막눈. 근데 진짜 모델 우리 닮았어.
뭐 쓸지 알 것 같아요. 맞춰볼게요. 팔레트 들어주세요. 이거 쓸 거죠?
맞습니다. <laughs> 가장 진한 컬러를 묻혀서 여기 아이라인 뒷부분 좀 늘려준 부분부터 약간 살짝살짝 건드려서 쌍꺼풀 라인을 굳이 막 넘어가지 않을 정도만 해줄게요. 이 부분에만.
딱 그 쌍꺼풀 라인 약간 끝날락 말락 하는 부분까지만 발라주시네요.
네. 그리고 좀 뒷부분에만 바르는 편이에요. 그리고 작고 납작한 브러쉬로 같은 컬러를 묻혀서 아이라인을 풀어줍니다.
앞쪽 아이라인 점막 그려준 부분 쪽 푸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이걸로 좀 더 이렇게 연장을 해줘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길어져요. 위에 음영이 좀 짙어지면 아래 음영이 좀 죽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래 애교살을 좀 더 진하게 넣어줄게요. <laughs> 아까 애교살 그려줬던 컬러를 다시 좀 더 짙게 넣어줄게요.
픽서부터 사용하시나요?
네, 저는 픽서를 사용합니다. 네.
저는 이거 10년 전부터 썼어요. 진짜 저 대학생 때부터 엄청 유명했던 템이어가지고 픽서 먼저 바르고 마스카라 하면은 더 뭔가 볼륨감도 있고 컬링도 진짜 안 떨어지고. 근데 픽서랑 사용할 때는 제가 사용했던 래쉬펌 컬픽스보다 이 롱앤컬을 사용하는 게 더 뭔가 깔끔하게 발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진짜 드라마틱하다. 보이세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드라마틱해요.
다음에 아래는 좀 가운데 쪽에만 해줄게요.
가운데 쪽에만 해주면 눈이 뭔가 가운데가 확 이렇게 도드라져서 눈동자가 강조된다고 해야 되나? 지금 눈을 엄청 키워주시다 보니까 눈썹이 조금 짧아 보여가지고 눈썹을 리터치 하신대요.
가장 진한 컬러로 그냥 그려줄게요.
그러면은 요 섀도우 음영 준 거랑 또 톤이 맞아요. 은혜님 평소에 붉은 컬러 많이 쓰세요?
쓰긴 하는 편이에요. 근데 노란 기운 있는 섀도우를 좋아하긴 해요.
레더샵 엄청 좋아하셨겠다.
맞아요.
레더샵 너무 좋아요.
<laughs> 그걸로 두 번 찍었잖아요, 영상.
무쌍, 유쌍 요렇게 같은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을 일단 끝냈습니다.
쌍.
이제 같이 좀 편하게 치크랑 립이랑 발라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이제 치크랑 발라볼 건데 은혜님은 바르실 치크를 가져오셨나요?
이거.
이거 신상인데 저 아직 안 써봤거든요?
네.
은혜님이 먼저 써보시네요.
글리터리 스노우 페이스 팔레트 라이트 컬러입니다.
은혜님은 요거 사용하실 거고요. 저는 요거 올리브영에 가면 구매하실 수 있는 ETUDE 하트 쿠키 블러셔 토피 컬러를 오늘 발라보도록 할게요. 요런 컬러예요.
오, 그거 바를 걸 그랬나 봐요.
탐나세요?
<laughs> 네, 탐나네요.
뽀송해지지 않았어요?
자꾸 탐이 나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넣어줬습니다.
저는 이쪽에 넣었어요. 이쪽. 이제 립을 바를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무드 매트 립스틱이 있거든요. 이게 질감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총 10컬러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쫙 바르고 제일 마음에 드는 컬러를 동시에 골라볼 거예요. 둘이 같이 봄브니까.
오.
이렇게 1호부터 10호까지 발랐는데 색 너무 예쁘죠? 여기에 지금 6호가 없거든요. 6호가 없고 나머지 1호부터 10호까지입니다. 여기에서 one pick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골라요. 하나, 둘, 셋. <laughs> 나 이럴 줄 알았어.
대박.
<laughs> 제가 저랑 취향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거랑 같이 바를 다를 컬러 골라보세요. 하나, 둘, 셋. 이거 잘 갈렸어. <laughs> 그럼 그렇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 2호 버터 앤 베터를 베이스로 립 라인 쪽에 발라서 조금 죽여줄 거고요. 은혜님도 베이스부터 바르시나요?
네.
이렇게 립 라인 쪽에 살짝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저는 이렇게 중앙 부분은 이렇게 발라주고 가에는 톡톡톡톡 발라줍니다.
10호는 더블 에스프레소라는 컬러예요. 이거를 이렇게 발라줄게요. 너무 제 컬러 아닌가요?
제 컬러이기도 합니다. <laughs>
아, 이 컬러 너무 예쁘다. 저는 베이스 컬러랑 섞여서 조금 더 라이트해졌거든요. 원래 딥한 느낌보다. 이렇게 섞는 게 더 예뻐. 약간 제가 바른 거는 조금 더 누디하고 좀 흰기가 섞인 베이스였잖아요. 근데 은혜님이 바른 거는 조금 더 딥한 느낌의 베이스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바르니까 또 색의 느낌이 달라져요. 지금 완전 잘 어울려. 나도 이걸로 바르고 싶어 지금. 저 은혜님 아까 바르던 하이라이터 발라봐도 돼요?
네네.
이거 아까 은혜님이 바르던 거 글리터리 스노우 페이스 팔레트 라이트에 들어있는 하이라이터를 발라볼게요. 손에 묻혀서 살짝. 이것도 되게 은은하다. 오, 아, 이게 되게 과하지 않고 엄청 은은한데 또 티는 꽤 나는 그런 친구네요. 그러면 저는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와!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이 그렇게 궁금해하셨던 ETUDE 샌드힐 팔레트로 무쌍, 유쌍 <laughs> 메이크업 은혜님이랑 같이 해봤는데요.
일상.
제가 평소에 못 보여드렸던 그런 새로운 팁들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저는 되게 즐거웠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은혜님도 이렇게 저랑 같이 처음으로 다른 크리에이터랑 촬영을 해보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즐거우셨나요?
민스코님이 언님이 뿜뿜하게 <laughs> 잘 리드해주셔서 어떻게든 끝낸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은혜님 채널 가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꼬막눈을 위한 아이라인 팁도 있으니까 은혜님 채널 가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럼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시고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laughs>